짜란! 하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랜덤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이고요. 여기 이렇게 보면 피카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 루피인데 이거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 일단 다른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짜란! 실바니안 세트입니다. 사실 이거 토끼인 줄 알고 구매했는데 쥐였어요. 쥐 삼남매가 이렇게 있는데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가격은 구천 원이었나? 구천 원이고 <gasps> 너무 귀엽다 진짜. 이, 이 끝에 있는 애가 특히 이 웃는 얼굴이거든요. 얘한테 완전 반해가지고 너무 귀엽죠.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설날이라서 이거, 이거 용품 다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거 무슨 용품이지? 지금 완구용품이 전부 다 세일을 하고 있어서 짠! 너무 귀엽다. 맨날 지나다니면서 입맛만 다시던 그 실바니안 세트 지금 엄청 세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얘도 샀어요. 짠! 오뚜기. 이렇게 흔들면 소리가 나고 너무 귀엽다. 이 디즈니 세트도 전부 세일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얼마였지? 삼천육백 원인가 그런데 두 개 이상 구매할 때마다 십 퍼센트씩 할인을 하기 때문에 어, 귀여워. 소리. 소리는 이런 소리가 납니다. 소리 너무 좋다. 이거 그냥 굳이 흔들지 않아도 갖고만 있어도 기분 좋을 듯. 이렇게 해서 귀여워. 그리고 이것도 같은 라인의 미키마우스인데 짠! 이렇게 소리가 나요. 하하하하. 사진 찍을 때 이런 소리. <laughs> 진짜 귀엽다. 그리고 이렇게 전화할 때도 이렇게 소리 나고 이거 버튼을 옆으로 누르면은 일, 이, 삼, 사만 나옵니다. 아, 너무 귀엽다. 그리고 굳이 이거 누르지 않아도 이거 생긴 것 자체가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생겨가지고 그냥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특히 이게 귀여워요. 아이고.
<laughs> 이거 가격은 육천팔백 원이었습니다. 완전 가성비 제품이라고 이렇게 귀여운데 소리도 나고. 근데 밤에 들으면 좀 무서울 듯? 그리고 이거 말고도 짠! 이거는 토끼해를 맞이해서 이런 토끼 제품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 토끼 안에 토끼를 끼우는 방식인데 요 얘가 초초고 여기가 바니. 너무 귀엽다. 얘 몸속에 이렇게 끼워 넣을 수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특별한 게 없는데 귀여운 거는 귀여운 걸로 역할 당한 거기 때문에 짠! 얘는 꺼내지 않고 이렇게 보관하려고요. 이 박스도 보라색인 게 너무 귀여워. 어. 그리고 이거 말고 이것도 짠! 미니카트 우니. 저는 우니 말고 배지를 좋아했지만 배지가 없었기 때문에 차인 우니를 사왔습니다. 이렇게 너무 귀여워. 이것도 굳이 꺼내지 않아도 이렇게 세워만 놔도 방에 포인트가 되는 그런 녀석이라고요. 너무 귀엽다. 이것도 지금 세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역시 설날이 최고인 것 같아. 이거 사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귀엽죠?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것도 이제는 한물 갔지만 어몽어스도 옛날에 어몽어스 밤새면서 했었는데 근데 지금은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짠! 어몽어스 시계도 구매했어요. 이 어몽어스 라인을 지금 다 치우시느라고 가격이 얼마였지? 이천 원이었나 했던 것 같아요. 귀여워. 근데 이거 팔에다 하면 진짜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여름에 또 이런 게 유치하긴 한데 여름에 이런 거 하나 끼고 있으면 또 귀엽거든요. 짠! 귀엽죠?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돌아가고 있는 건가? 아, 여기 시계가 돼 있네. 시계도 바로 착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착용해볼까? 어떤지? 안 뜯어지는데?
아이고, 나중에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너무너무너무 구매하고 싶었던, 짠! 멀리서밖에 안 보인다. 이 왕큰 천공의 성 오르골인데 이렇게 다 조립을 하는 거거든요. 이 노래가 천공의 성 라퓨타 노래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잘 보시면 공중에 뜬 성 같은 느낌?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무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노래가 나오면서 이게 돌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너무 대박이다. 이거 이번 설에 이거 조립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 진짜 방에다가 놓으면 난리 날 것 같아. 이게 실물 사진은 없어가지고 못 봤는데 거기 보면 실물 모형이 있거든요. 근데 그건 없어서 보진 못했지만 제가 직접 조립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그냥 끼우는 방식인 것 같은데 혹시 몰라가지고 접착제도 구매를 했거든요. 접착제 구매하실 때는 꼭 이 나무 접착이 되는 것도 같이 구매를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다 녹기 때문에. 짠! 빨리 이거 조립하고 싶다. 사실 뭐 만든다고 여러 가지 많이 샀었는데 손도 안 댄 것들이 아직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바로 조립하려고요. 그리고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서 샀던 짠! 토끼를 맞이해서 바로 이 토끼 인형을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옛날부터 토끼 인형 엄청 갖고 싶었는데 그냥 지나갈 때마다 입맛만 다시고 안 샀었는데 토끼 해라고 하나 구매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사버렸어요. 뜯어서 한번 볼까? 이런 건 또 뜯어서 봐야 된다고. 칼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뜯어서 어디 어디 이거 말고 큰 것도 있었는데 인형이나 신발이나 이런 거는 큰 거보다는 작은 게 귀여운 것 같아. 짠! 어디 어디. 어? 다시 잘려서 나오지? <laughs> 이게 뭐야? 잠깐만. 훔쳐갈까봐 이렇게 놨나? 아, 이거 너무 잔인하잖아. 목에다가 철사를 둘러놨어. 어린이들의 환상을 너무 깨는 행위인데 목에다 철사를 둘러놓다니. 음, 어떻게 떼어주지?
애들이 이거 보면 울 것 같은데. 철사. 아, 여기 이렇게 연결돼 있구나. 철사를 바로 떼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예쁘게 해줄 수 있는 방법 없었나? 왜 하필이면 철사를 눌러놨지? 짠. 이렇게 풀어주고 여기도 뒷부분에 철사가 둘러져 있나봐요. 안 좋다. 이런 거는, 이런 포장 방법은 좀 배워야 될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철사 이렇게 둘러져 있으면 기분이 좀 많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음, 이렇게 해서 음, 뒷부분 어쩔 수 없이 뜯어야겠네. 이렇게 보이시죠? 몸통이 철사로 연결돼 있어요. 못 뜯어가게끔 환상을 깨버렸어. 자, 이렇게 해서 철사를 딱 떼주면 이런 게 샀는 딱, 딱 이렇게 목에 걸려있어 봐요. 진짜 운다 울어. 이렇게 떼주면 짜잔! 귀여워. 꿈에만 그리던 토끼 인형 드디어 구매한 거냐고. 짠! 이렇게 옷도 있고 귀엽다. 이렇게 디테일이 숨어져 있는 그런 인형입니다. 여기 이렇게 볼도 이렇게 있는데 이거 뜯을 때 이 철사로 연결된 것만 아니었으면은 기분이 엄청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오, 귀여워. 토끼라서 너무 행복해요. 토끼 제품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 가격은 만 천 원? 만 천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런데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짠! 그리고, 그리고 대망의 랜덤 뽑기. 빠밤. 피카츄 제품인데요. 일단은 루피 먼저 뽑아볼게요. 이거 요렇게 육 종이 들어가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 눈 하트병 이거 나왔으면, 아니면 이거 찡긋? 루피는 다 귀여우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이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 표정이 마음에 안 들어. 랜덤 뽑기 두둥. 제발 뭐가 나올까? 찡긋이나 두근 나왔으면. 이렇게 돼 있고, 아, 바로 보이는 게 아니네. 여기서 또 뜯어야 돼요.
그래서 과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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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어서옵쇼 나왔다. <laughs> 진짜 귀엽다. 헐, 그림보다 훨씬 귀여워. 에? 말도 안 돼. 진짜 귀엽다. 어서옵쇼 루피가 나왔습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오, 귀여워. 안 그래도 봄을 맞이해서 제 방을 다 리모델링 하려고 그러거든요. 얘는 일 순위다. 너무 귀엽잖아. 여기 나왔고, 그리고 기대되는 거 바로 요거. 짠! 이거 약간 화분 시리즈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랜덤하게 나오는 제품인데, 개인적으로는 피카츄나 이 꼬부기, 아, 너무 귀엽다. 꼬부기 나왔으면 진짜로. 그리고 뭐 꽃지모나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제가 별로 좋아하는 캐릭터가 아니기 때문에. 루기아? 아, 루기아는 진짜 안 나왔으면 좋겠다. 해볼게요. 뜯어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 가격이 되게 사악했거든요? 만 삼천 원이었나? 제발, 제발 꼬부기. 뜯으면 어떻게 돼 있냐면요. 잠깐만, 이건 바로 보이네. 은박으로 안 돼 있네요. 음, 한 번 더 뜯어야 이게 맛인 건데. 이렇게 해서 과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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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제발 꼬부기, 피카츄. 어? 뭐지? 아? 아나니? 예, 아, 야야코마? 야야코마가 나왔네요. 그리고 하리, 하리마론? 짠! 아, 그래도 저거 안 나와서 다행이다. 루기 안 나와서 다행이다. 이게 원하던 건 아닌데, 오, 이렇게 알약 형태로 들어가 있고, 바로 조립을 해볼게요. 귀엽다, 근데. 저 새 이름이 뭐지? 제가 하리마루인가? 아, 이거 가위가 필요하겠네. 가위. 가위 없나요? 큰 가위로. 큰 가위 받아서. 이게 화분 시리즈가, 오, 근데 이거 되게 퀄리티 있다. 짠.
이렇게 있고, 짠! 여기가 이렇게 화분 있고, 여기다가 이 나무를 끼우는 건가 보다. <gasps> 나무 퀄리티 봐봐. 너무 예쁘다. 어, 진짜 살아있는 것 같아. 이걸 여기다 이렇게 끼우고, 오,
우와.
<laughs> 쩔지?
야,
이렇게 끼우고, 아, 얘를 여기 끼우는 부분이 이렇게 있어요.
야, 진짜 같다, 야. 현, 현실감이 아니라 진짜 만화 같아.
대박이다. 그러니까 진짜. 짠! 오, 귀여워. 그리고 얘도 요 여기 잘 보면 이 아랫부분에 끼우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엉덩이를 딱 끼우면 짠! 와, 진짜 귀엽다. 와, 이거 봐.
음, 진짜 만화 같아.
와, 와, 퀄리티 봐. 크, 이게 만 삼천 원인가? <laughs>
음.
또 세일을 해가지고 구매를 한 거거든요.
아니, 그 돈이 아깝지가 않다, 야, 그래.
진짜 돈 하나도 안 아깝다. 와, 너무 귀여워. 와, 진짜 방 빨리 다 치우고 이렇게 피규어들로 빨리 꾸며놓고 싶다. 와, 진짜 너무 귀엽다. 그리고 루기아가 안 나와서 천만다행이에요. 사실 루기아는 안 나왔으면 했는데, 와, 진짜 너무 귀엽다. 오, 귀여워. 진짜 이 사과 봐봐요. 크, 새 너무 귀엽고. 짠! 이거는 제가 잘 모르지만 하리마론이랑 하림아론인가? 그리고 야야꼬마? 야야꼬마가 나왔습니다. 짠! 이게 그 화분 세트, 화분 랜덤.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 짠! 이것도 기대가 되는데 이거는, 음, 리스거든요. 이렇게 보면 다 귀여워요. 아, 귀여워. 그리고 피카츄, 그리고 지라치? 지라치 맞나? 지라치 모르거든요. 사실 뭐 하는지 모르는데 너무 귀엽다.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잘 모르는 앤데도 귀여워. 피카츄랑, 아, 진짜 다, 다 마음에 드는데? 여기는 뭐 나와도 기분이 좋을 것 같아. 뜯어볼게요. 개인적으로는 피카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피카츄는 근본이지. 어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뭐가 나올까?
칼 조심하고 이렇게 해서 뜯어서, 자, 과연 여기는 바로 보이는 게 조금 그거야. 미스. 좀 더 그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두근두근한 맛이. 어? 뭐가 떨어졌지? 짠! 오! 뮤 나왔어요. 뮤. 음. 헐. 헉, 이거 뭐야? 뮤 따로 있고 이렇게 리스가 따로 있거든요. 아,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게끔 해놓은 거구나. 와, 대박. 헉, 너무 잘 만들었다. 바로 뜯어서 참을 수가 없지. 여기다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게끔. 와, 디테일 봐. 감동이다. 너무 예뻐. 보이세요? 오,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놓게끔 이렇게 있고, 여기다가 이렇게 착. 어? 이게 거는 게 아닌가? 음, 이렇게 착 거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그렇지. 리스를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걸어놓고, 아이고, <laughs> 잘 안 된다. 이렇게 걸어놓고, 뮤를,
어, 그거 나왔네?
응, 응.
우리 기계 원하던 거?
귀여워. 진짜 귀엽다. 뮤를 이렇게 꺼내서 얘를 어디에 끼우는 거지? 그림을 봐야 할 것 같아. 음, 뮤를 요 아래다가, 요 아래다가 이렇게, 아, 여기 끼우는 부분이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아래다가 끼워주고, 짠! 와, 진짜 이쁘다. 왜 이렇게 이뻐? 미쳤다. 여기 아래 부분에 이렇게 끼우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꽃을, 와, 미쳤다. 너무 이쁘다 진짜. 거기다가 얘 세워놓을 수 있게끔 이거를 줬다는 게 감동 포인트. 이렇게 걸어놓을 수 있게끔. 짠. 이렇게. <gasps> 너무 귀엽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봐. 어.
쪽발들한 디테일
근데 너무 예쁜데? 진짜 미쳤다. 짠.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는 디테일에 놀랬고, 이건 그냥 딱 보자마자 진짜 예쁘다. 얘가 이 리본을 안고 있는 듯한 이 모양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와, 뮤. 너무 귀여워. 짠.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태까지는 일단 다 마음에 드는데 이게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제일 기대하고 있는 이거 약간 뭐라고 하지? 천칭자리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별자리 느낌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아, 이것도 뮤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너무 예쁜데? 뮤나. 아, 개인, 개인적으로 다 마음에 들거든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너무 귀여워. 근데 이건 안 나왔으면 좋겠는 게 플라이곤. 이거 나오면 진짜 안 나오길 바라봅니다. 아, 이것도 뮤나, 뮤, 뮤? 혹시 나와주나요? 뮤 아니면 어, 갤러 포니타? 포니타라는 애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니면 피카츄도 좋고, 왜냐면 여태까지 피카츄가 안 나왔으니까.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마지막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빨리 방 꾸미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어요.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발. 뭐지 이거? 뭐지 뭐지 뭐지? 어? 얘 뭐야? 짠! 아, 다행이다. 그래도 드라곤은 아니네요. <laughs> 원하던 애는 아닌데 플라이곤이 아닌 게 어디야. 이거는 대륙? 덴... 덴류? 잘 모르는 애가 나왔는데요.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근데 얘도. 어, 이뻐. 이 구름 모양 너무 예쁘다. 뜯어서. 그래, 플라이곤 아닌 게 어디야. 그래서 구름이 너무 귀여운. 짠! 오, 예쁘다 이거. 너무 귀여운데? 어떻게 조립하는 거지 근데? 음, 구름을 여기 껴줍니다. 옆부분에. 여기 끼우는 부분 있네. 이렇게 껴가지고. 짠! 아, 진짜 구름 같아. 그리고 얘는 발을 여기다가 콕 해서 음, 어, 얘 귀엽다. 짠! 어때요? 헐, 너무 귀여워. 구름 위에 떠있는 듯한 모습?
오, 진짜 귀여운데? 근데 이거 개인적으로 여기 빛났으면 더 귀여웠을 듯. 밤에 이렇게 딸깍하고 누르면은 여기 약간 무드등처럼 돼 있으면 진짜 쩔었을 것 같지만, 짠! 어, 이쁘다. 이거 진짜 구름 같지 않아요? 헉, 진짜 구름 같아. 짠! 요렇게 오늘 뽑아봤습니다. 너무 귀엽죠? 아, 진짜 다 마음에 드는데 개인적으로 이 피카츄 이 라인은 돈이 안 아깝다. 이게 가격이 다 만 삼천 원이 다 넘었던 애들이거든요. 그나마 또 세일해가지고 그렇게 구매를 한 건데 진짜 돈이 안 아까워요. 아, 너무 귀여워. 짠. 다 마음에 드는데? 빨리 저는 이거 제 옆방 일단 안 쓰는 것들 다 정리를 하고 얘들로 이제 다시 꾸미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이거 하나씩 해보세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 화분, 화분 라인 마음에 듭니다. 아이고. <laughs> 그럼 안녕. 안녕. 이것도 마음에 들어. 안녕히 계세요.